안녕하세요, 장기사입니다. 오늘 저의 소확힐은 낚시입니다. 3시간 동안 부지런히 달려서 온 이곳은 태안입니다. 지금 갯바위에 서 있는데요. 오늘 대상어는 사시사철 언제든지 잡히는 감성돔을 목표로 지금 찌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뜰채를 안 가지고 왔어요. 어쩔 수 없죠 뭐. 뜰채 없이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주변 풍경을 보시자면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갯바위 낚시하기 너무 좋아요. 제가 사전에 구글 어스나 이런 걸로 많이 탐색을 해보고 왔는데 <laughs> 그래도 다행히 생각했던 자리입니다. 빨리 시작해야겠어요. 밑밥을 먼저 좀 섞을게요. 오늘 사용할 밑밥 조합은 크릴 3개, 그리고 암맥 2개, 파우더 하나. 밑밥을 좀 쳐놓을게요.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원하는 장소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복해요. 이게 손맛만 보면은 더할 행복이 없죠 뭐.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이쪽이 오류가 좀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지금 학꽁치인 것 같아요. 네, 꽁치가 있고 학꽁치가 있죠. 많이 유영을 하고 다녀요 지금. 와, 엄청 많네. 근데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쓰레기를 이게 이렇게 주변 정리를 좀 해주면 좋죠. 보기에도 안 좋잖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에 이런 쓰레기가 있으면. 아이고. 네, 여러분들 찔이 딱히 없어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저쪽에 밑밥을 공을 많이 들여놨는데 파도가 점점 높아져서 그것도 이유가 있었어요.
미끼를 교체하고 다시 캐스팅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찌는 0.85예요. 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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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와, 반수했습니다. <laughs> 자, 다시 캐스팅 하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네. 우럭은 이 사이즈가 안 되니까 이 중지체장에 걸려요. 놓아줄게요. 밑밥을 골고루 뿌려줄게요. 원하는 포인트에다가 정확히 투척을. 아, <laughs> 아, 터져버리네요. 여기 수심은 한 6m, 7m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오! 이야, 아, 보셨어요? 쑥 빨려 들어갔어. 바늘이 큰가? 바늘이 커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바늘을 지금 감성돔 4호 바늘을 사용 중인데 2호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2호 바늘에 이렇게 캐스팅 하자마자 입질이 바로 와요. 와, 왔어. 어허. 아우, 이게, 와, 또 왔습니다.
Nope.
아유, 고맙다. 그래도 손맛은 보게 해줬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고 보니까 안전상 좀 뒤로 더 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물 들어오니까 고기도 들어오는 거죠. 또 왔다. 아우, 씨알이가 너무 작아요. 요만해요. 놓아줄게요. 우럭이랑 놀래미는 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애기, 애기. 이게 씨알이가 작아요. 가라.
아, 입질은 어마어마하게 오네요, 진짜. 근데 씨알이가 좀 컸으면 좋겠어. 지금 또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지금 뜯어먹고 있죠, 미끼를. 미끼 털렸네요. 아유, 놓쳤네. 와, 아까 처음에 낚시했던 포인트가 지금 물에 잠겨 있고, 지금 물 수위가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조금만 더 해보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입질이 오는데 막 물고 들어가질 않네. 지금 물 수위가 바로 앞에까지 왔기 때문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할게요. 대박! 와! 아! 우후! 아! 잡았어. 아, 이거. 아, 여기, 이게 우럭만 잡혀요. 와. 아유, 20cm. <laughs> 놔주도록 할게요.